가수 김장훈, MBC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MBC 티비는 이 팔 일 방송하는 휴먼다큐 사람이 좋다의 가수 김장훈이 출연한다고 밝혔다. 김장훈은 지난해 이른바 욕설 논란으로 무대에서 사라졌다. 그는 지난해 오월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고 노무현 전 대통령 추모 시민문화제 무대에 올라 마이크를 잡자마자 당일 경찰과 주차 문제로 시비가 붙은 일을 소개하며 비속어를 섞은 욕설을 뱉어 논란이 됐다. 자숙 후 일 년 삼 개월 만에 다시 방송에 나타난 그는 그동안 사람들과 만남을 자제하고 오직 반려견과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다고 자신을 소개했다. 데뷔 이십칠 년째를 맞은 그는 이번 프로그램에서 그동안 어디에서도 이야기할 수 없었던 가족사부터 공황장애와 힘겹게 싸운 이야기를 고백할 예정이다. 이 밖에도 많은 논란과 사고의 주인공이 되어 구설에 올랐지만 여전히 그를 지탱하는 밴드 멤버들과 오래된 팬들의 이야기도 들어본다. 세상에 대한 분노 대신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 움직이겠다고 말하며 대중 앞에 다시 설 준비를 하는 김장훈은 이날 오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만날 수 있다. 엘아이에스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팔 일 아홉 시 삼십칠 분 송고.